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조작만 안 하면 이재명이 이기는 판이지. 지금 한동훈 띄우기를 존나게 하고 있어. 한동훈이 무슨 정치를 해봤다고. 지금 적폐 세력들이 똥줄이 탔다는 얘기다. 이재명 어떻게든 감옥에 쳐넣을 심산이었는데 이제 이재명 감옥에 쳐넣기 힘들다고 판단을 내린 거야. 그래서 지금 신당 창당이다 뭐다 난리들이 난 거고 또 부랴부랴 뉴페이스로 한동훈을 밀고 있는 거야. 근데 한동훈은 확장성이 떨어져. 아무리 보수 언론들이 똘똘 뭉쳐서 밀어줘도 박근혜를 깜빵에 쳐넣은 게 한동훈인데 한동훈 차장검사가 구형을 내렸어요. 삼십오 년 구형 내린 게 한동훈인 걸 이걸 모르겠어, 보수 지지자들이. 그거 계속 지적하고 이러면은 보수는 하나가 되기 힘들어. 보수가 하나가 되면 싸우기 힘든 판이지만 하나가 되기 힘든 걸. 그리고 얘는 너무 깐죽대고 인품이 너무 떨어져. 정신병자 같아. 얘는 확장성은 없을 것 같아. 근데 걱정되는 거는 윤석열 같은 미친도 대통령을 만든 적폐의 실력에서 봤을 때 한동훈도 계속 찬양을 해주면 상당한 지지율 상승은 할 수는 있겠거니 걱정은 되는데 일단 보수가 똘똘 뭉쳐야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데 똘똘 뭉치기 힘들어. 친박 세력들은 또 대구 경북은 그래도 박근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단 말이야. 윤석열과 다른 성격으로 재수없지. 한동훈이나 윤석열이나 미친놈이긴 한데 성향이 다른 미친들이라서 한동훈이 대통령이 된 세상에서는 못 살지. 이민 가야지 다. 한동훈이 대구에서 인기가 있다는 거야. 홍준표 시장한테 압승을 거뒀대. 이거 구라 여론조사 같아. 한동훈이 무슨 대단한 정치적 업적이 있고 홍준표는 보수에서 수십 년을 털을 닦아온 사람인데 실제 지지율은 홍준표가 보수 쪽에선 최고야. 이 여론조사 구라야 구라. 내가 봤을 땐. 대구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범보수 인사 호감도 조사에서 한동훈 장관이 다른 후보들을 제치고 압승을 거뒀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어요. 참나. <laughs> 한국 여론평판연구소 들어본 적 없네. 이런 여론조사 기관. 여론평판연구소 그냥 지네들이 만들면 연구소고 여론조사 기관이 되는 거야. 고성국 티비 의뢰로 대구 시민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구 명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 보수 인사 중 가장 호감이 가는 인물 한동훈이 삼십팔 퍼센트, 홍준표가 십삼 퍼센트래. 세 배 정도 한동훈이 앞선다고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한동훈 띄워주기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고 부랴부랴 이재명의 대항마로 키우는 건데 한동훈은 보수 안에서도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어. 국민일보가 어디 거냐? 순복음교회 브레이브조 조용기 목사의 아들이 가지고 있는 거지. 국민일보는 적폐랑 한 몸이니까. 근데 한동훈의 한계가 있어. 얘는 정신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사람이고 정신질환 있어 보여 하는 직거를 보면 너무너무 차분한 게 없어. 막 한숨 쉬었다 확 이랬다가 국회에서 국정감사 같은 거 할 때도. 그래서 얘는 이재명과의 대결을 만약에 대선에서 하더라도 진보 세력들의 공격에 많이 흔들릴 거야.